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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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헤어졌다며. 와, 뭐 밤새 울었냐? 아, 다크서클이 뭐 팬더도 아니고 그게 뭐야?
아이, 그만해. 왜 그래?
잘만하다 왜 헤어졌냐?
아니, 들어봐. 내가 여자친구한테 일 박 이 일로 여행 가자고 그랬거든.
응.
그랬더니 여자친구가 나한테 남자들은 다 똑같아 그러는 거야. 음. 남자들은 다? 다?
응?
아니, 얼마나 많은 남자들과 일 박 이 일 여행을 갔길래 다라는 표현을 쓰니? 그랬더니 오빠는 왜 그래? 는? 오빠는? 아니, 얼마나 많은 남자를 만났길래 나와 비교를 하는 거니? 그랬더니 됐어, 오빠도 똑같아. 도? 오빠 도? 아니, 얼마나 많은 남자를 만났길래 나랑 그들과 똑같다고 얘기를 하는 거니? 너, 너 남자 되게 많지? 그렇게 얘기를 했어.
와, 그래서 헤어졌냐?
어. 내가 헤어질 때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랬지. 그랬더니 오빠도 그러더라고. 도?
아, 아, 짜증나.
어, 명훈이다, 명훈이다.
아, 나 여자친구랑 헤어지려고.
아니, 왜, 왜?
아니, 여자친구랑 여의도에 벚꽃놀이 갔어.
응.
번데기 팔길래 천 원씩 내고 번데기를 샀지. 같이 맛있게 나눠 먹었어.
응.
헤어져야겠지.
아니, 번데기를 맛있게 먹었는데 왜 헤어져?
내가 열여덟 마리 먹는 동안 걔는 칠십 마리를 먹었어.
어!
야, 그럼 인간적으로 미안하다면서 오백 원을 나한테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어우.
인간이라면?
아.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네라는 속담을 한 번이라도 들어본 아이라면?
아, 뭐야?
뭐야? 나는 기껏해야 이쑤시개로 두세 개씩 집어먹는데 걔는 종이컵 채로 입에 들이붓더라고.
어!
와, 저렇게 먹다가는 입에서 나방이 나오겠구나.
뭐야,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런
뭔 소리 하는 거야?
얘?
생각을 했지.
뭐, 뭐야, 이거?
나는 벚꽃 보러 가서 벚꽃은 안 보고 악마를 봤어.
어!
아, 손이 너무 떨린다. 내가 사랑했던 여자가 나방 악마였다니.
어, 무슨 소리야, 너, 야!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나, 나 가야겠다. 안 되겠다.
야, 야, 어디 가게?
어디가? 오백 원을 받든지 헤어지든지 단판을 지어야지.
야, 그래.
와, 야, 그래, 화이팅 해라.
받아, 그래. 어.
으이그, 못났다 못났어. 남자들이 여자한테 차였다고 징징거리긴 하고. 으이그 이치.
아저씨는 그런 적 없어요.
없어 없어. 난 헤어졌으면 딱 끝이야. 헤어진 여자 이름도 생각이 안 나요. 참나, 안 되겠다. 사람은 사람으로 있는 거야. 내가 소개팅 시켜줄 테니까 사진 보고 마음에 드는 여자 있으면 말해봐.
네. 어, 어, 둘 다 괜찮은데. 야, 어느 쪽이 더 낫냐?
아니, 당연히 얘지.
예지야! 보통은 헤어지고 소개팅 하는데 넌 왜 소개팅하고 나랑 헤어졌니? 내가 환승역이니? 왜 갈아탔니?
아저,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예지야.
진정하세요. 예, 진정하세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이렇게 소리 한번 지르고 나면 다 잊혀지는 거야.
아, 근데 연애 너무 어려워요.
맞아, 맞아.
총각들이 여자를 너무 몰라서 그래. 그 여자는 작은 거에 감동한단 말이야. 뭐 데이트할 때 장미꽃을 사다 준다든지, 뭐 머리 핀을 사다 준다든지, 음. 초콜릿 같은 거를 사다 준다든지.
어, 어이, 좋은 추억 많이 남겼겠네요.
핀만 남았어.
예지야, 핸드폰 약정만 가져가면 안 되겠니? 우린 두 달 만났는데 왜 약정은 삼십사 개월이나 남았냐?
어머, 이거 어떻게?
예지야.
아유, 아저씨 진정하세요.
씨, 어떡하냐?
아,
야, 어떻게 됐어?
아니 여자친구 만나서 내가 자초지종을 설명을 했더니 너 같은 놈 처음 본다면서 자존심 상하게 얼굴에 백 원짜리 동전을 막 던지는 거야.
아, 저, 아, 그거 가만히 있었어?
야, 내가 그래서 야, 너 뭐 하는 거야? 야, 또 던져봐. 또 던져봐. 이렇게 화냈더니 또 던지더라고. <laughs> 여자친구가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어. <laughs> 이게 얼마야?
네가 진짜 상남자다.
상남자다.